안녕하세요, 물벼룩시장입니다. 제가 아끼는 체리새우, 빨강새우를 베타가 먹고 있습니다. 뭔가 저는 막 새우가 조금 전에 넣어줬는데 꿈틀꿈틀 거리길래 탈피 하나 했는데 아직 살아있거든요. 근데 상태가 안 좋아요. 탈피치고는 이상하다 했는데 우리 베타가 새우를 뜯어먹고 있었어요. 이 정도 능력이 있는 줄 몰랐네. 아, 새우한테 미안하네. 새우를 잡아먹을 능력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. 아, 난 탈피하는 줄 알았는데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. 등이 지금 터져가지고. 베타가 새우를 먹네요. 새우가 거의 끊어지고 있습니다. 허리가. 아, 내가 이러라고 먹으라고 준 새우가 아닌데 허리가 끊어져 버렸네요. 베타 먹으라고 준 게 아닌데. 너무 많이 가시네.